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코벤트리고요. 저는 지금 휴가를 떠납니다. 제가 5월 달에 미국을 다녀와서 6월, 7월 달은 진짜 개같이 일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제 개같이 쓸어 휴가를 떠나는데 어디로 가냐면 그 튀르키예로 가요. 그 최근에 터키가 그 공식 그 나라 명칭을 터키에서 튀르키예로 바꿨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튀르키예라고 불러보려고 이제 튀르키예라고 하고 있는데, 어쨌든 왜 거기로 가냐면 제 그 친구 중에 알페 있잖아요. 알페가 터키 사람인데 알페가 놀러오라 해가지고 옛날부터 가야지 가야지 하다가 이제 드디어 갑니다. 거기 제 올리도 가서 놀고 있거든요. 뒤늦게 이제 합류하려고 가고 있어요. 여기 제 숙소 이제 떠나고 있고요. 제 숙소 바로 앞에 저렇게 버스 터미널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숙소 바로 앞에서 공항 가는 버스 타고 공항으로 갈 겁니다. 아, 근데 원래 터키 가는 비행기가 좀 저렴한데 요즘에 그 러시아 전쟁 영향도 있고 코로나 영향도 있고 그리고 그 여름 휴가 시즌이어가지고 가격이 엄청 비싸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2달 동안, 그래서 다행히 비행기 티켓 구매해서 이제 런던 루턴 공항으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거기서 봬요. 좀 이따가. 지금 버스 탔는데 비 옵니다. 아유, 독하다 독해 진짜. 2주 뒤에 봅시다. 루턴 공항 도착. 어우 씨, 바람 오지게 부네. 저는 한 2시간 정도 걸려서 런던 루턴 airport 도착했습니다. 여기입니다. 되게 작죠, 뭔가 공항이. 버스 터미널 같아. 저는 여기 1시 50분 달라만 가는 저 비행기인데 아직 체크인이 어디서 하는지 안 떴네요. 그러면 저 기다리는 동안 그 제가 지금 갖고 있는 현금이 좀 있거든요. 그거를 터키시 리라로 좀 바꾸겠습니다. 왜냐면은 이따가 터키 도착해서 버스 타고 좀 2시간 정도 또 가야 되는데 그 버스 티켓을 현금으로밖에 안 받는데요. 그래서 그 친구가 좀 바꿔오라 하더라고요. 한 15파운드 정도만? 그래서 그렇게 바꾸려고요. 딱 눈앞에 있네. 안 그래도 돈 바꾸는 데가. 아, 근데 뭔가 사람 되게 많네요. 확실히 휴가철이라 그런지 다 캐리어 끌고 다 어디 가시는 사람들이 되게 많네. 아, 바꾸려고 그랬는데 저기 지금 갖고 있는 리라가 없대요. 아, 3시간 정도 남았는데 뭐 해야 되지? 아, 참고로 런던에는 공항이 5개가 있어요. 그 여기 제가 지금은 런던 루턴 공항이랑 그다음에 런던의 가장 큰 공항이 히스로 공항이랑 그다음에 게트윅 공항, 그리고 스탠스테드, 그다음에 런던 시티 공항 이렇게 있는데 여기 루턴 공항은 그 5개 공항 중에 한 중간 정도?
체크인 하는 거 떠가지고 이제 체크인 하러 갑니다. 어우, 사람 진짜 많네. 아니, 줄 실화냐? 와, 미쳤네. 와, 공항에 사람 진짜 개 많아요. 와, 체크인하고 security 통과하는데 한 2시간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게이트 빨리 가야 돼요. 탑승 시간까지 얼마 안 남아서. 그리고 전 들어오자마자 여기 터키시 리라로 좀 돈 좀 바꿨습니다. 200리라만 바꿨어요. 일단 가서 제가 카드를 쓸지 현금을 쓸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그 애들 있는 곳으로 가는 버스 탈 정도의 돈만 환전했습니다. 그럼 이제 얼른 게이트로 가볼게요. 아, 맞다. 생각해보니까 애들이 칵테일 만든다고 보드카 좀 사오라던데, 스미노프? 한 2병 정도 사가면 될 것 같아요. 1리터짜리. 면세점이라서 세금이 없잖아요. 이거 사가면 되겠다. 스미노프 1리터짜리. 저 이렇게 면세점에서 들어오자마자 스미노프 2병 샀습니다. 1리터짜리. <laughs> 무슨 알코올 중독자 같아. 1리터짜리 2병이나 사고 보드카. 그럼 이제 진짜 이제 게이트로 가겠습니다. 와, 드디어 게이트 앞에 다 왔어. 와, 사람 개 많아. 근데 줄도 개 길고 어휴, 힘들어 벌써. 지금 또 밑에 층 내려와가지고 저희 비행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탈 비행기 같아요. 걸어가서 탈 것 같아. 이 비행기입니다. 여기는 웃긴 게 공항에서 걸어서 비행기 타러 가요. <laughs> 저는 제 자리 이제 앉았고요. 이제 4시간 정도 더 가면 달라만 공항 도착하는데 가면서 이제 드라마 좀 보고 쉬면서 가려고요. 다행히 창가 자리예요. 개꿀? 그러면 달라만에서 봅시다. 저는 한 4시간 정도 비행해가지고 달라만 공항 내렸고요. 이제 알페가 준 미션을 수행하러 가야 됩니다. 일단은 제가 지금 데이터를 못 쓰기 때문에 심카드를 알아봐야 돼서 일단 그 출구로 나가면 보다폰이 있대요. 그래서 거기서 일단 심카드 알아보고 거기서 한 10m 정도 더 가면은 뭐 주차장 같은 데 나오는데 거기 뭐 카페랑 뭐 버스들이 모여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마르마리스 가는 버스를 타고 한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가면은 알페랑 올리가 있는 곳으로 갑니다. 그럼 이제 거기 그 버스 터미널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그러면 일단 보다폰부터 찾으러 가겠습니다. 아, 나오자마자 있네 보다폰. 일단 여기서 심카드부터 알아볼게요. 아, 심카드는 샀고요. 이제 버스만 타면은 됩니다. 버스가 여기 있다던데 내려가면은. 아, 저기 찾았다. 마르마리스행 버스. 오케이.
이제 이 버스 타고 한 1시간 반에서 2시간 가면은 마르마리스 터미널 도착합니다. 그럼 아마 애들 와 있을 것 같아요. 버스 탑승했습니다. 근데 확실히 터키 사람들이 되게 친절해요. 제가 그냥 터키말 모르니까 그냥 막 영어로 대충 가는 지역 얘기하면서 마르마리스 어디가 하니까 막 사람들이 막 도와주면서 그래서 잘 탔습니다. 이제 여기서 좀만 더 가면은 이제 애들 보겠네요. 근데 이 지역이 한국인들이 많이 안 오나 봐요. 한국 사람이라 하니까 막 여기서 한국 사람 처음 봤다고 막 되게 신기해 하더라고요. 근데 버스가 되게 괜찮아요. 깔끔하고 공항도 되게 깔끔했는데 여기도 좀 유명한 관광지인가 봐요. 영국에서 오는데 비행기가 아주 가득 차 있었습니다.
2 hours later.
이제 여기 마르마리스 버스 정류장 도착했습니다. 지금 다 불이 꺼져 있긴 한데 지금 택시 기다리는데 앉아 있어요, 저는. 비록 제가 터키어를 모르긴 하지만 저 탁시 써 있는 거니까 저게 택시라는 건 알겠거든요. 여기 앉아서 친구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다 왔대요. 와, 근데 그나저나 진짜 긴 여정이었다. 아침에 일어나서 공항까지 버스 2시간 타고 공항에서 또 3시간 대기하고 그 다음에 비행기 또 1시간 연착돼가지고 비행기 안에서 1시간 또 기다리고 4시간 비행기 타고 와서 또 여기까지 2시간 버스 타고 왔네요. 어우, 힘들어. 배고파 죽겠어. 그래서 애들한테 지금 개찡찡거렸어요. 배고프다고 빨리 나 좀 뭐 좀 먹여달라고 그랬더니 자기들이 알아서 하겠다네요. <laughs> 그래서 애들 만나면은 바로 뭐 먹으러 갈 것 같아요. 어? 이거 올리 같은데? 아니네, 빡빡이 아저씨네. 아, 여기 있었네, 올리. <laughs> 요!
Hoş geldin. How's it going? You alright?
여기 알페도 있고 여기 알페 친구 애나. 저희 이제 밥 먹으러 왔어요. 와, 여기 지금 12시인데 식당들이 다 이렇게 열려 있어요. 벌써 영국이랑 분위기가 완전 달라. 아우, 배고파. 빨리 먹어야지. 터키 대표 맥주인 에페스 시켰습니다. Nice. 이걸로 시켰습니다. 아, 빨리 먹어야지. 개꿀. 와, 이렇게 먹었는데 한 8파운드 정도밖에 안 나왔어요. 근데 심지어 이게 비싼 거래요. 여기가 관광지라서 가격이 더 나가는 거래요. 근데 역시 터키 물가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이제 밥도 먹었으니까 여기 주변에 뭐가 있나 좀 돌아다녀 보려고요. 일단 걸어 다니면서. 그리고 이제 차 타고 이제 애들 숙소 있는 데로 움직일 것 같아요. 근데 거기도 한 1시간 정도 운전해서 가야 된다네요. 터키가 땅이 크긴 커요. 저는 일단 이렇게 마르마리스 바닷가를 산책하고 있습니다. 선착장에 배들이 엄청 많네요, 진짜. 근데 사람들도 많고 지금 새벽 1시인데. 마르마리스의 바닷가 밤거리입니다.
이렇게 한 1시간 정도 돌아다녔고요. 이제 드디어 다시 차 타고 돌아갑니다. 피곤해. 막 걸으면서 졸았어요. <laughs>
One hour later.
아니, 보트 가서 자기로 해가지고 가야 되는데 이렇게 조그만한 배 타고 또 어디 가야 돼요. 이 새벽, 야심한 새벽에. <laughs> 와, 이 새벽에 <laughs> 바다에서 배 타고 <laughs> 잠자러 가야 되네. <laughs> 오빠 달려! <laughs> Can you see something?
No.
<laughs> 오, 기름 냄새. 이게 다 바다입니다. Wow.
우리나라를
저희 배를 찾아서 어디로 떠나는 중.
Is there another one?
우리 배 어딨어? 우후! <laughs> Is this boat?
Yeah.
Yeah. Wow. It's quite big. 이 보트랍니다. 여기서 잘 거예요. 오, 되게 크다 생각보다. 아, 이 제트스키 탔다는 게 이거구나. 오, be careful, 해나. 오, 무서워 뭔가. 오케이.
Jeton
와, what is this?
Bunu buraya bağlarız.
Come on, come on. Yeah.
We got it.
Oh, I can see some fishes. They're like, is it doctor fish? 이 뭔가 조그마한 생선들이 보이는데? 와, 근데 바다 색깔 되게 이쁘다, 밤에 봐도. 그리고 이게 저희가 지낼 요트입니다. 미쳤노. 와, 여기서 잠 못 잘 것 같은데? 하늘에 지금 별이 엄청 많아가지고 별 보고 이러느라고 잠 잘 못 잘 것 같은데요, 설레가지고. <laughs> 이제 요트에 제 짐도 놨고요. 요트를 한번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오, 근데 대박이야 진짜. 여기가 입구고요. 따라다란딴. 여기서는 이제 뭐 와인 마시고 테레비 보고 올리. <laughs> 여기 또 공간 있고, 여기는 이제 운전하는 데인가 봐요. 그리고 이렇게 내려가면은 여기 이제 침실. 여기가 이제 제 방입니다. 제 짐 저기 놨고, 그다음에 여기 방이 하나 또 있고, 그다음에 여기도 방 하나 있고, 그리고 여기 부엌까지.
기가 막히니. 어쨌든 <laughs> 이렇게 힘들게 잠잘 수 있는 곳으로 드디어 왔고요. 이제 저는 맥주 한잔하고 다시 잠을 청해야겠습니다. 어쨌든 코벤트리에서부터 여기 터키 달라만 말마스? 말마스? 말마리스?
This area is called Selimiye.
Yeah. 슬리미야.
Yeah, but it's next to Marmaris.
오케이, 슬리미야, right?
Selimiye.
터키 달라만 공항에서 마르마리스 왔다가 그다음에 슬리미야 여기 지역까지 잘 왔고요. 이제 오늘 그래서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광경을 보면서 맥주 한잔 하면서 자야겠어요. FS 맥주 마시면서 2층에서. 어찌됐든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